2018 낙동강 살리기 프로젝트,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다. 여기 보이시는 데가 낙동강의 실질적인 시작점이거든요. 안동시 도산면 가송리에 나왔습니다. 벌써 주민들이 도랑을 살리기 위해서 모여 계시거든요. 저도 함께 가보겠습니다. 2018 낙동강 수비대 출발! 출발!
앞으로 가야 되지 않나요?
낙동강을 살리러 안동에
깜짝 놀라서 앞으로 갔어요.
예.
왔네요. 낙동강 살리러 가송리 왔네요.
산 좋고 물 좋고 정자 좋은 데는 없다고 하죠. 아마 이 말은 고산정이 지어지고 난 다음에 생긴 게 아닐까 싶습니다. 퇴계 이황 선생도 여기서 청량산과 낙동강의 절경을 종종 즐기셨다는데요. 명당이라 불리는 마을이 있습니다. 아름다울 가, 소나무 송, 소나무가 아름답다는 가송인데요. 30여 년 전 지구의 입구에 다리가 생기기 전에 섬이나 다름없던 곳이다 보니 자연 환경이 잘 보존된 마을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게 육지 속의 섬이었군요, 예전에는.
예, 어르신 안녕하세요.
네.
야, 아니 무슨 마을이 축제 분위기인데요?
글쎄요, 오늘 예, 도랑 살리기 운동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 이렇게 멋지게 입고 오셨구나.
아니요, 보통 이래 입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아니, 이 마을에 사신 지는 오래 되셨어요?
예, 한 세상 살았어요.
한 세상이라면.
뭐 한 7, 80 살았다는 거죠.
세상에 물고기도 많았어요.
<laughs> 물고기도 버들먹지, 텅고리, 뭐 가재 이런 것이 여기 많이 있었어요, 도랑에.
어땠어요?
지금도 뭐 있을 거예요.
물고기 이름이 줄줄 나오네요.
야, 가재에 있다고 하면 제 1급수에만 사는 건데,
네.
그렇죠.
그죠?
제일 일급수지 뭐. <laughs>
빨래도 씻고 목욕도 하고 뭐 그래도 또 골뱅이 같은 것도 주고.
어릴 적 추억이 있잖아요.
도랑아, 우리가 살려줄게. <laughs>
아이고, 든든하네요.
힘내.
예.
힘내.
그렇죠? 가송리 도랑은 어르신들의 보금자리를 휘감고 마을 입구에 낙동강으로 흘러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이 물줄기가 낙동강의 시작인 셈인데요. 어르신들 말씀대로 물은 꽤 맑지만 찬찬히 둘러보면 아쉬운 점이 보입니다.
지금 현재 상태는 어때요?
언뜻 보기에는 맑아 보이기도 하는데요.
지금 상태는 물은 굉장히 일곱수인데 주민들이 그 교육이 안 돼서 지금 보시다시피 굉장히 어수선합니다.
잘 보세요.
안 보세요. 주위를 보면. 그래서 이제 도랑 주변도 정리를 해야 되고 쓰레기 분리수거장도 만들어야 되고 또 이제 꽃밭도 지금 오시다
좀 어수선하죠?
그냥 그대로를 유지하는 것도 중요하니까요.
보면 굉장히 지저분한 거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 꽃밭도 정리하고 예쁜 꽃나무도 심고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농사 짓기도 바쁜데 이런 것 저런 것 해야 한다니 어르신들에겐 분명히 번거로운 일입니다. 게다가 이제껏 도랑에 신경 쓰지 않아도 별 문제 없었고요. 하지만 주민들은 뜻을 모았습니다.
통해 우리가 살고 있는
가송리 이장님이세요.
아, 이사님이세요?
우리의 땅 가송천을 푸르고 아름답게 가꾸어 후손들에게 물려준다.
결의를 다지시네요.
그럼요. 주민들이 도랑 살리기에 나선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아들의 아들, 그리고 그 아들의 아들이 살기 좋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인데요. 어르신들의 도전은 지난 6월에 시작됐습니다. 그동안 전문가들과 함께 회의도 여러 번 했고요. 한 발 먼저 도랑을 살린 마을에 찾아가서 성공 비결도 들었습니다.
나름대로 이제 벤치마킹을 하고 오셨네요.
한창 바쁜 철인데도 시간을 내셨어요.
그러네요.
그만큼 중요한 일이죠. 새벽부터 저녁까지 농사일만으로도 눈코 뜰 새 없이 바쁠 때지만 마을 주민들이 한 번 더 모였습니다.
딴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고 뭘 쓴다고 하고 이건 도대체 뭔지 모르겠어. 뭐 하기는 하는데
강의도 들으시네요.
교육을 받고 계신 거예요.
올해 12월 달 안에 이제 마지막으로 마무리를 할 거예요. 그런데 그 과정이 이제 도랑 살리기는 누가 하는지 한번 먼저 보도록 할게요.
도랑은 노력하면 반드시 살아납니다.
자, 우리 목차가 있어요, 그죠?
하지만 조금만 방심하면 예전으로 돌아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도랑이란 어떤 것인지, 또 도랑 살리기의 목적도 보고 중요성, 그리고.
그동안 쓰레기를 버리셨다, 안 버리셨다?
뭐, 고의적으로 버릴 건 없지.
<laughs> 나도 모르게 그냥 버리신 거네, 그죠? 손이 이렇게 갔는데 이제부터는 어떻게 하시겠다?
예, 예, 예. 아, 그 옛날에는 뭐 무의식중에도 버리고 이래 했는데 앞으로는 뭐 그런 일이 절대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다시 생각했어요.
다시 한번. 네. 도랑은 누가 살린다고요?
우리 주민이 살리는 거예요.
약속! 아버님 약속! 아버님 약속하셨습니다. 이제 쓰레기 안 버리신대요.
도장까지 찍으셨어요.
깨끗이 지금도 가재 살아요.
네.
응?
가재가 살아요, 도랑에.
물이 없던데요?
물이 지금 없어서 지금 저거 메기도 살고 고기가 많이 살아요. 그래서 지금 물을 지금 푸기 때문에 물이 지금 쫄아서 그렇지 바위 틈새에 들어가 있어서 그렇지 또 고기 있어요.
아, 지금 물이 쫄았구나.
예, 예. 다 푸기 때문에 가물어가지고.
아하, 휴가 갔구나, 물이.
가물어서
예, 예.
네.
<laughs> 아직까지는 살아 있는데 이제 여기서 더
<laughs>
그럼요.
망가지지 않도록 노력해야 되겠죠. 여러분들 많이 도와주세요.
도와주실 분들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예.
주민들의 마음도 한 번 더 다잡았으니 이론은 끝났습니다. 이제 실천할 차례인데요. 그 전에 생활 속에서 환경을 지키는 법을 배우기로 했습니다. 첫 번째 수업은 친환경 비누 만들기입니다.
친환경 비누요.
네.
이게 베이스가 되나 봐요.
네, 어떻게 만들까요?
저희 방부제나 나쁜 계면 활성제 같은 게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사람 피부에도 자극이 없고, 그리고 도랑에도 얘가 그냥 일반 비누보다는 훨씬 다시 순환되는 그게 빠르기 때문에 도랑에 사는 식물 아니면 작은 물고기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한테 이렇게 자극을 안 주기 때문에 이 비누를 만들고 있습니다.
수질 개선을 위해서 EM 미생물을 넣고 피부를 생각해서 어성초 가루도 듬뿍 넣습니다.
다들 잘 아시다시피 어성초는 한약재로도 쓰이잖아요. 먹어서 좋은데 피부엔 또 얼마나 좋겠어요. 게다가 만드는데 시간도 얼마 안 걸리더라고요.
아, 피부에 양보하는 거군요.
그럼요. 어르신들도 쉽게 만드실 수 있더라고요.
어때요, 생각보다?
모양도 하트예요.
생각보다 뭐 그렇게 어렵진 않으네요. 이건 세수하는 거 아니네요.
그러니까 세수도 하셔도 되고 요걸로 뭐 빨래도 그냥 하셔도 되죠 뭐.
빨래요? 빨래하면 요 아까워 훨씬. <laughs>
그러네.
<laughs> 아이고 세상에 어머니 만드신 거니까 이거 아껴서 쓰시려고.
아깝네요, 진짜.
예.
세상에. 그럼 요거 누구랑 같이 쓰고 싶으세요? 집에서?
집에서 뭐 누구 있나 영감하고 쓰지.
사랑이
내가 만들어서 자랑 한번 해주세요.
<laughs> 내가 만들었어요.
넘치시죠?
오늘 우리 영감 벌써 이거 내가 오늘 가가지고 이거 만들어 왔어요.
여기
같이
같이 쓰.
장미 모양인가 봐요.
쓰시다.
네.
<laughs>
다음 타자는 지금 이맘때 딱 필요한 겁니다. 여름에 무더위만큼이나 사람을 괴롭히는 게 바로 벌레죠. 그 가운데서도 한 번 물리면 긁을수록 더 간지럽고 심지어 따갑기까지 한 모기, 이 지긋지긋한 모기를 쫓아낼 무기도 친환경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아, 모기 퇴치제를요?
네, 친환경 모기 퇴치제예요.
저희 몸에 바로 분사하는 게 아니니까요. 예, 옷에다가 분사하도록 하겠습니다.
향이 좀 독특해요.
네네.
좀 화한 향?
그래서 맞아요.
이게 벌레들이 싫어하는 향이에요?
여기에 네, 세 가지 향기들이 전부 다 벌레가 싫어하는 향기로만 이루어져 있어요. 벌레가 기피하는 향기들입니다.
그러니까 근데 이게 도랑 살리는 거랑 관련이 있어요?
당연하죠. 우리 모기를 잡는 살충제를 사용했다면 도랑을 더 나쁘게 할 수도 있겠죠. 우리 몸도 또 도랑도 지구도 더 건강하게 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보조 선생님, 보조 선생님, 우리 아버님은 과학자 같으세요.
원래.
과학자.
아, 지금 이제 연구 중이니까 말씀 안 해도.
아,
지금 연구 중이시래요. 그러면 제가 잠시만 여쭙겠습니다. 시골에 벌레 있을 때 어떻게 대처했어요?
쑥을 태워가지고 말이시다. 불 불어가지고 보낸 적이 있고.
모기불.
그 뒤에는 뭐 신약, 이거 신수문종이 나와가지고 이래 써보지는 않았어요.
그렇죠.
써봐야 알아. 예, 써봐야 알아.
<laughs> 향은 어떻던가요?
아, 임상시험을 거쳐야 된다.
아, 좋네요.
네.
좋아요?
예. 뭐 한 사발 뭐도 좋아.
아이고. <laughs> 이거 약재 아니니까 이거 드시지 마시고 이거는 벌레한테 양보하세요.
좀 유쾌하시죠?
근데 이게 친환경이라 그래가지고요.
네.
뭐도 내 끝 해가지고 그래요.
<laughs> 자, 우리 아버님처럼 이렇게 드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네.
여기 들어가는 향들이 그렇게 강하진 않은데요. 레몬 향이랑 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모기가 싫어한다는 거죠.
그럼요.
벌레는 이 냄새를 싫어하는데 사람이 맡으면 머리를 맑게 해준다고 하거든요. 그렇지만 몸에 직접적으로
일석이조네요.
네, 흔히 화학성 제품에서 나는 인공적인 냄새가 아니라서 어르신들이 좋아하셨어요.
분사하지 마시고
그리고 또 하나 에코백도 만들기로 했는데요. 비닐이 가볍고 편하긴 하지만 썩는데 100년 넘게 걸린다잖아요.
맞아요.
이제 가송리 주민들은 환경을 해치는 비닐봉지 대신 에코백을 쓰기로 했습니다. 요거 에코백 어떻게 사용하실 거예요?
예.
받으셨잖아요.
아, 요 시장 갈 때 딱 미고 가.
아, 이렇게 딱 메고 오른쪽에?
그렇지.
네. 갈 때 걸음걸이는 어떻게? 한번 매주세요.
그렇지.
<laughs> 가볍죠, 발걸음이. 자, 그러면 제가 상인이에요.
예.
자, 물건 담아드릴게요. 자, 비닐봉지.
아니요, 전 이거 갖고 왔어요. 여기다 주세요.
이게 뭐예요?
에코백, 친환경 에코백.
아니, 비닐에 놓으시지.
야,
아니, 이게 더 좋은데.
이게 뭐라고요?
정말
에코백.
친환경 에코백.
에코백. 여기 담아주세요.
여기 담아드릴게요.
<laughs>
벌써 철저해지셨네요.
<laughs> 그럼요. 장바구니로 딱 좋은 넉넉한 사이즈에 각자의 취향까지 더해진 에코백을 들고 어르신들이 마을 회관을 나섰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다가 도랑 위에서 발걸음을 멈췄는데요. 그동안 주목받지 못했던 도랑이 이제는 주민들의 눈에 들어오기 시작한 겁니다. 이 관심의 눈길들이 낙동강 물길을 살리는 시작이 되겠죠.
그럼요.
그러니까 차기만 하면. 이장님, 도랑 물은 넘치지는 않지만 우리가 이제 살려야 되겠다는 마음은 넘치잖아요.
예. 예, 예. 맞죠. 저 옛날 같이 또 이 가재도 살고 또 뭐 고기, 미꾸라지 이런 게 많이 살도록 저게 열심히 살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아이들이 오면은 발도 담그고 또 어른들도 시원하게 이게 몸도 좀 씻을 수 있는 그런 도랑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가송리 도랑은 우리가 살린다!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은 법. 낙동강을 살리기 위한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어르신들의 노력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기대되는데요. 안동 가송리 어르신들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